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티비입니다. 주요 선거 때마다 등장해서 본인의 아이큐가 사백삼십이다 또는 공중부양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황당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어, 공약도 아주 황당하기 짝이 없는 그런 공약들을 내세우면서 많은 어떤 세간, 세간의 관심을 끌었던 인물이 있죠. 허경영 씨라고 아시죠? 이 허경영 씨에 대해서 대법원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되어서 재판을 받다가 대법원에서 형이 확정되어서 앞으로 십 년 동안 허경영 씨가 선거에 출마하지 못하는 피선거권이 박탈됐습니다. 선거에 이제 출마하기가 힘듭니다. 십 년 동안. 그 관련 내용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확정되었어요. 그래서 이천삼십사 년까지 선거에 나올 수 없게 됐습니다. 어, 대법원 일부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돼 재판을 받아왔던 허경영 대표에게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어, 지난 사월에 확정했었는데, 어, 허 대표는, 어, 이천이십이 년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해서 텔레비전 방송에 나와서 뭐라고 했냐면, 본인이 아, 삼성그룹 고 이병철 회장의 양자다, 또 박정희 전 대통령의 비선 정책 보좌역이었다, 이렇게 말해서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기소가 됐었어요. 어, 허경영 대표는 이어서 법정에서도 이 같은 주장이 허위가 아니라며 혐의를 부-, 부인했지만 일 심, 이 심 법원은 모두 유죄를 인정해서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했어요. 자, 일 심 재판부가 어떻게 판결을 했느냐 하면, 피고인이 이 사건의 판결 이후에도 여전히 허위 사실을 우리 고-, 사회 공동체에 유포하거나 장차 다가올 선거에서 유권자들에게 공표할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점에서 일반 사회 구성원의 다양한 이해관계를 조정하고 국가의 정책과 목표를 실현시켜야 할 정치의 영역에서 피고인을 배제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결 이유를 밝혔어요. 자, 그래서 허경영 대표가 이에 불복해서 또 상고를 했는데 대법원의 판단도 마찬가지였어요. 지금 공직선거법 저 십팔 조에 따라서 선거범죄로 집행유예를 선고받으면 그 형이 확정된 그 순간부터 십 년 동안 피선거권이 박탈됩니다. 즉 선거에 출마할 수가 없게 됩니다. 판결이 올해 사월에 확정됐기 때문에 허경영 대표는 이천삼십사 년 사월까지 선거에 나올 수 없습니다. 자, 그동안 허경영 대표는 많은, 수많은 선거에 나왔었어요. 그런데 처음, 어, 구십일 년 지방선거에 나왔을 때, 그리고 구십칠 년 십오 대 대통령 선거에 나왔을 때, 그리고 이천사 년 십칠 대 국회의원 선거에 나왔을 때는 별다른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칠 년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본인의 아이큐가, 본인의 지능지수가 사백삼십이다. 이렇게 해서 주위를 놀라게 했어요.
그리고 공중부양을 할 수 있다 이러면서 공중부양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해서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너무 놀라워서 저게 저 말이 사실일까 진실일까 이렇게 궁금해하다가 돌아서서 또 폭소를 자아내는 그런 식의 어떤 선거 유세를 한 적이 있습니다. 또 유엔 본부를 지금 미국 뉴욕에 있는 유엔 본부를 판문점으로 이전하겠다, 뭐 이런 허무맹랑한 주장을 내놓으면서 주목을 끌게 됐죠. 그래서 별명이 공중부양 허본좌 이런 별명도 가지게 됐습니다. 자, 그러나 이 선거 과정에서 이천칠 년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대통령이 되면 박근혜 전 한나라당 대표, 즉 박근혜 전 대통령과 결혼하기로 했고, 조지 부시 대통령 취임 만찬에 한국 대표로 참석했다. 어, 이런 발언을 한 게 문제가 되어서 선거법 위반 혐의로 구속이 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징역 일 년 육 개월의 실형이 확정되기도 했습니다. 자, 이에 따라 십 년간 선거에 나오지 못했고, 어, 선거권을 회복한 이천이십 년부터 또다시, 어, 선거에 도전했었어요. 어, 지금 허경영 대표는 자신이 운영하는 종교시설 하늘궁에서 여성 신도들을 성추행했다는 혐의로 경찰의 수사까지 받고 있어요. 자, 이제 허경영 대표는 지난 사월에 이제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났기 때문에 앞으로 십 년 동안, 즉 이천삼십사 년 사월까지 피선거권이 박탈이 되어서 지방선거나 국회의원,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허경영, 어, 허경영 씨의 황당한 공약이 참 재미있다 또는 깜찍한 아이디어다, 누구도 그동안 정치인, 기존 기성 정치인들이 하지 못했던 그런 깜찍한 아이디어를 내는 것 같다라고 했지만 결국 본인이 한, 본인이 쏟아낸 거짓말 발언 때문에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향후 십 년간 피선거권이 박탈되는 그런 처지에 놓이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